이만희교주의 기자회견 종료 후 옆에 앉아있던 여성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윤재덕 소장은 삼 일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 김모 씨인데 신천지에서 행정서무라는 직책을 갖고 있다라며 교적부 입력, 출석 관리, 공지를 알리는 임무를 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언급된 김 씨는 김평화 씨입니다. 김 씨는 이날 씨비에스 노컷뉴스 보도에 따르면 십 년 넘게 과천 신천지 총회본부 행정 전반을 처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김남희 씨 탈퇴 이후 이만희 씨 곁에서 세력으로 급부상한 사람들 중 한 사람이라며 이 서무들의 권력이 되게 막강해 심지어 십이 지파장들도 이만희 씨의 심기나 의중을 알아보려면 서무들을 통해 알아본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만희 교주는 기자들이 질문을 쏟아내자 기자들에게 조용히 합시다라며 호통을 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하는 이만희 교주 대신 답변을 코치해주는 듯한 장면도 포착됐습니다. 한편 신현욱 목사는 이만희 교주가 제일 염려하는 것은 신도들의 동요라며 신천지는 조직의 보호나 유지가 중요하지 국가 국민들에 대한 안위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고 꼬집었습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이만희 교주가 일단 위기를 모면하고 신도들의 결속을 꾀하려는데 초점을 맞춘 것 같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지윤 기자였습니다.